오늘 본문은 악한 소작농의 비유와 이 비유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포도원 주변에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포도즙 틀을 파고 망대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소작인들에게 임대하고 멀리 떠났습니다. 시간이 지나 열매 거둘 때가 오자 주인은 열매를 받아오도록 종들을 소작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소작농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 그들 중 한 명은 때리고 한 명은 죽이고 또 다른 한 명은 돌로 쳤습니다. 돌로 쳤다는 것은 죽음 중에서도 더욱 참혹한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소작농들은 주인이 보낸 종들을 모욕적으로 대하고 잔인하게 대했습니다. 이에 주인은 다른 종들을 이전보다 더 많이 보냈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준 겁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이번에도 주인이 보낸 종들을 전처럼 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인은 아들을 보내며 말합니다. 37절에 보면 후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최후에 또는 마지막에라는 뜻입니다. 이번이 소작농들이 합당하게 반응해야 될 마지막 기회라는 뜻입니다. 주인은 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고 말합니다. 아들은 곧 주인의 분신과도 같기 때문에 아들을 보내면 존중하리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소작농들은 더 끔찍한 일을 계획합니다. 상속자인 아들을 죽여서 아예 포도원을 자기들의 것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들을 붙잡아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전하고 나서 포도원 주인이 올 때 이 소작농들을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청중은 이 소작농들이 너무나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진멸당해 마땅하다고 답합니다. 그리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수 있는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심판이 마땅하고 포도원은 다른 이들에게 넘겨야 한다는 겁니다. 이어 예수님은 이 비유의 핵심적인 의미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시편 118편 22절 23절 말씀을 인용하시며 말씀하십니다. 42절 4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2절 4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포도원 비유에서 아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이 아들은 버림받아 죽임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들은 버림받지만 기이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것처럼 버림받고 죽임당하는 아들은 이제 부활 승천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서 빼앗아 열매 맺는 백성에게 주실 겁니다. 43절에서 말하는 너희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패역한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수많은 선지자들을 능욕하며 죽였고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까지 죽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진멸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세계 모든 민족 이방인들에게로 활짝 여시는 것입니다. 이제 합당한 열매를 맺는 새 백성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합당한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열매는 결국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입니다. 순종의 열매를 맺는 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순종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순종의 열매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첫 시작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첫 시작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종을 하는 사람이 다른 하나님의 뜻에도 계속해서 순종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이 열매를 반드시 예수님과 연결시켜야 한다는 것은 44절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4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돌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이 돌과 맞서는 자는 다 깨지고 부서져 가루가 되어 흩어져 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거부하는 자들은 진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심판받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영접하며 그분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편인 겁니다. 이어지는 45절, 46절도 하나님 나라의 소유가 예수님에 대한 반응과 긴밀히 연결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비유가 자기들을 빗댄 것인 줄을 알고 예수님을 체포하고자 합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심판받을 대상, 진멸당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는 거리가 아주 먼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보이는 반응이 무엇이냐? 예수님을 거부하고 체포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지 못하는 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했지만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고 있는 군중의 반발이 두려워서 체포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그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대적하며 결국 죽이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들은 실로 주인의 아들을 죽인 악한 소작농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비유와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은 역사 가운데 실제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패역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죽임당하셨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영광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을 주셨고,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며 수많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했습니다. 이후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합니다. 유대인들만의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유대인을 비롯한 이방인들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대적한 종교 지도자들과 패역한 유대인들에 대한 심판은 AD 70년에 로마 제국에 의한 예루살렘 멸망으로 실현되었습니다. 그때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수많은 유대인들이 살육당했고 그들의 본거지였던 예루살렘 성전은 철저히 파괴되고 말았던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열매 없는 유대인들을 심판하시고 옛 성전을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 곧 교회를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이 교회를 새로운 성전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신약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고 우리를 성전 삼으신 것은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크고 놀라운 은혜를 주시면서 무엇을 기대하시느냐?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그런 우리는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은혜를 주신 분께 대한 합당한 반응입니다. 이것을 잘 알고 악한 소작농들의 모습을 우리는 경계하면서 순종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그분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종의 열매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순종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하시고 순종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고 믿고 영접하는 그 모습을 보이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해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모든 것을 다 내어놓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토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주께 맡기게 하시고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도우심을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 임재하셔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받아 누리며 소성케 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모든 예배회원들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에도 하나님 은혜로 함께 하시며 우리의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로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